국내 반도체 기술력을 확인할 수 있는 SEDEX 이천이십이가 열렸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뿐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와 장비, 소재 등 이 반도체와 관련된 핵심 제품 등이 선보였습니다. 김하슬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손톱만한 인공지능 메모리 칩부터 지문인식으로 보안이 가능해진 카드까지 반도체를 활용한 미래 첨단 제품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국내 유일의 반도체 전문 전시회인 SEDEX 이천이십이 현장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고 한국반도체산업협회가 주관하는 세덱스가 올해로 이십사 회째를 맞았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스웨덴과 네덜란드 등 여섯 개국 이백오십여 기업이 참가했습니다.
이 년여 동안 코로나 때문에 저희 뭐 전시회가 크게 규모가 성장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이제 작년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난 지금 팔백 부스 규모로 아주 크게 행사가 준비되었고요.
단순 반도체 전시를 넘어 시스템 반도체 기업 육성을 지원하는 부스도 진행됐습니다. 국내 중소 시스템 반도체 기업을 돕기 위한 겁니다.
아이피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그 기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시제품 제작 지원이랑 창업기업을 하나로 묶인 사업이라서 오십억 정도 되고, 아이피뱅크 같은 경우는 삼십억 조금 넘게 있어요.
이외에도 특성화 고교생 투어, 반도체 관련 학술회의 등 일반 관객을 위한 장도 마련했습니다. 내년에는 천 부스까지 행사 규모를 키워 국내 유일의 반도체 전시 위상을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김하슬입니다.